아, 빠라바빠빠. 저 보냈어요.
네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 빠바바바.
언제 뜯을 거야?
어, 더 좀.
근데 이번에는 말을 넣어보도록 할게요.
제가 진짜 내돈내산 이케아 후기를 들려. <laughs> 알았어.
빨리! <laughs> 뜯으라고!
아니야, 뜯는 곳이 없다고.
본론으로 들어가라고.
아,
아니, 그냥 뜯으면 되잖아.
아 뜯는 곳이 안 뜯어진다고.
야, 뜯으면 어떡할래?
뜯어보라고. 뜯으면 고맙다.
<laughs> 고마운 거야, 그냥?
아니, 내가 뜯으려는데 왜 니, 왜 니 거야?
<laughs> 네 거야.
아, 진짜 다 찢어졌네, 진짜.
<laughs> 뭐 그러면 이쁘게 깔라 했어?
오, 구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고요. 이건 뭐냐, 이제 속옷이나 예를 들어 옷 같은 거 정리를 할 때 있잖아요.
제대로 펼쳐주세요. 제대로 펼쳐주세요.
그래서 샀고요. 자, 구성은, 자, 일로 오세요.
내 말 하나도 안 듣네.
자, 구성은 큰 거, 큰 네모 두 개, 그리고 작은 네모, 작, 작은 직사각형 두 개, 그리고 작은 정사각형 두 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
네모 이러네.
가격은요? 두구두구두구두구. 찌가 공개해 주시죠.
구천구백 원이라 네가 한 세 번 말했어요, 지금. <laughs>
자, 이거 아주 편리해요. 자, 보세요. 자자자잔. 이렇게. 아주 편리하죠.
지퍼도 잠가주세요.
근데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흐물흐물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. 그거 내가 다 알아서 할 거야.
알겠어요.
근데 이게 딱 좋은 점이 뭐냐. 아래에 이렇게 지퍼가 있다는 점. 한번 이걸 잠가볼게요, 그러면.
따라라라.
자, 지퍼를 잠그면 이렇게 형태를 이렇게 갖출 수, 있, 갖춘다는 걸 볼 수가 있죠. 아,
근데 이게 두 개, 두 세트.
두 세트. 근데 이게 구천구백 원이다 이 말씀. 너무 깔끔하고 좋죠.
어디서 구매하셨죠?
이케아에서 구매를 했고요. 너무 좋은, 좋은 소비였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또 이렇게 정리를 하고 살고 싶은 요즘 욕구가 생겨요. 제가 정리를 못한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그것은 구조적 문제다. 왜냐면은 제가 옷걸이도 부족하고 이런 정리하는 것도 부족하고.
<laughs> 벌써 정리를 못했는데 방금.
같이 하면 되지.
빨리.
뜯기 싫은 거 아니지?
아니 아니 아니.
자, 이것도 이건 이제 반찬통을 한 번에 샀는데요. 이 세트가
아, 빨리 해. 아, 찍고 있어.
아, 알았어. 자, 지금 이거 보이시죠? 작은 거 안 할래.
아, 찍고 있다고.
안 할래.
알겠어, 다시 해. 해.
자, 이게 구성이 어떻게 되냐. 작은 반찬통 네 개, 이거 길쭉한 거 세 개.
오, 대박. 아니, 여기 그림이 다 나와 있어서 내가
아, 그렇네. 지금 보이시죠? 이게 총 몇 개예요? 여러분 세보세요. 자, 이게 모두 해서 얼마냐? 육천구백 원.
몇 갠데요, 이게? 전체가?
육천구백 원. 어?
전체 몇 갠데요?
전체요? 지금 세어봐야 돼요. 칠, 구, 십일, 십사 익선이죠.
<laughs>
자, 이게 또 좋은 점이 뭐냐? 제가 뭐, 뭐 먹으면은 이케아에서 내돈내산 두 번째.
근데 이 영상 무슨
이것도 이제 이케아에서 구매를 했고요. 얘는 유리잔이 총 여섯 개인데 삼천 원. 미쳤죠? 자, 그래서 open it을 해보면, 자, 보여드릴게요. 제가 꺼내서. 자, 여기에 플레이팅해서 보여드릴게요. 사실 저는 이걸 도마인 줄 알고 샀는데 플레이팅 접시였다는 그런 슬픈 소식. 하지만 도마를 쓸 거예요. 너무 괜찮죠? 여기 물 해가지고 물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아, 근데 차, 이게 좀, 어, 전 이게 너무 좋아요. 어, 음, 전 이게 너무 좋아요. 이케아는 이렇게 쬐끄맣게 항상 뭐 이케아 로고를 박아두거든요. 전 근데 이게 되게 좀 조금 좀 간지난다.
음.
이것도 봐보세요. 이케아. 너무 좋아요, 이런 게. 이런 디테일. 하여튼 그렇다.
맛있겠다. 와, 저 이분 밥
약간 느도시요.
에?
기다렸다가 딱 해가 딱 떠오르.
응.
고구마?